요즘에는 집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. 그래서 집이라는 것에 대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집을 이제 큰 평수에 집착하지 않고 내가 쉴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우리가 만드는 거 어떤가 라는 생각에서 좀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사람들은 이제 집이라는 것에 대해서 똑같이 생긴 공간에 나를 끼워 맞춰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클라이언트의 니즈를 파악해가지고 그거에 맞게 저희가 설계 단계부터 그 분에 맞는 집을 만들고 있고요. 이것들은 저희가 만드는데 보통 6평에서 9평 만드는데 한 달 걸리고요. 이동해서 설치하는데 이틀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금액도 일반적인 주택으로 생각하시면 더 저렴하기도 하고요. 새로운 주거 공간에 대한 혁신에서부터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여기서 더 확장해서 타이니하우스라는 걸 가지고 주거단지를 개발해서 조금 더 30, 40대까지도 갈 수 있도록 땅과 이제 주택 다 포함해서 좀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할 계획도 가지고 있고요. 타이니하우스 타운을 조성하려고 하는 계획도 있고요. 단순히 타이니하우스를 제작해가지고 납품하는 거에서 더 나아가가지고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고객님들에게 더 좋은 공간들을 제공하려고 하는 게 저희 계획에 있습니다. 막 어떤 집은 뭐 50평에 산다, 70평 산다, 누군 펜트하우스다, 이게 다 평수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건데, 평수가 클수록 집은 비싸지고 평수가 부의 기준이 됐죠. 이 6평, 최소 6평, 그리고 9평, 뭐 20평 미만의 이런 소형주택들이 나한테 오로지 맞춰진다면 그게 전 더 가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다 똑같이 살아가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이 돼 있고 내가 원하는 공간의 레이아웃이 된 상태에서 내가 살아갈 때 좀 더 그게 집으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웨이비라는 단어를 가지고 계속 브랜드를 만들고 있는데, 웨이비룸은 저희가 만드는 이동주택의 브랜드고요. 이제 웨이비 카운티라는 걸 만들려고 해요. 웨이비 카운티는 타이니하우스를 이용한 저희 주거 단지 겸 이제 리조트 이런 단지들을 복합적으로 아우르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걸 숙박시설로 만들게 되면은 뭐 일 숙박료를 내고 이 타이니하우스를 체험할 수 있고, 이것들은 또 제 생각에는 20대, 30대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더 나아가서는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아파트 보면은 뭐 롯데캐슬 아니면 뭐 래미안, 이 아파트들이 다 로고가 없다고 하면 보고 판단하실 수 있어요. 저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뭐 건설사 브랜드가 되기보다는 그러니까 웨이비가 만드는 집들은 현 시대에 맞는, 그리고 먼 미래에 맞는 그런 주거단지를 개발하고 싶어요.
이게 되게 긴 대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. <laughs> 저는 원래 공대생이었어요. 그러니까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전기공학과를 하다가 뉴욕 가서 이제 건축을 한 케이스인데, 건축을 하면서 매력이 있었던 게 모든 사회적인 문제를 다 건드려요. 뭐 우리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공간도 이제 다 어떻게든 건축이 되면서 생겼던 것들이고, 이런 것들이 설계가 되면은 사람들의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건축이라는 건 굉장히 근본적인 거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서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무슨 타이쿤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걸 게임으로 하는 거에 현실 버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것들은 부동산 개발 시행사들은 항상 똑같은 건물을 짓고 똑같은 오피스텔 아파트를 짓고 분양하고 이거를 돈 벌기에 급급해요. 사실 돈 버는 게 뭐 사업의 주 목적이긴 하지만, 근데 이런 거 건물들 올라가면은 한 50년, 100년은 이제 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실제로 50년, 100년 앞으로 뭐 미래 후손들도 그 공간 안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도 이 현 시대에 맞게 공간의 변화도 필요하고 새로운 타입들의 주거 단지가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좀 혁신을 많이 꾀하고 싶고, 그런 가치 있는 공간들로 잘 만들어진 단지들이 생기면서 그 단지들이 모여서 한 도시를 만들고 뭐 이렇게 만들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뭐 차근차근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.